와, 제니.
진짜 예뻤다 이때도.
목소리가 너무 좋아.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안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윤채영입니다. 와! 브레이브걸스.
아, 최고죠. 저는 스테이시.
제니!
제니!
사랑해요!
저 블랙핑크를 말을 못했어.
저 진짜, 저 블랙핑크 진짜 좋아해요. 아, 나 블랙핑크 왜 말을 못했지? 저 블랙핑크 제일 좋아해요.
약간 근데 모든 여자분들이 좋아할 거예요.
아, 저 너무
제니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
인간 샤넬, 인간 구찌.
그 부잣집 딸.
부잣집 딸내미, 제니.
예쁘지 않아요, 너무? 목소리 너무 좋고.
Blackpink in your area. Well, if you're guessing it's me, you guess correctly. I just
16살.
와, 우리랑 똑같. 16살인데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지금이랑 느낌 완전 다르다. 너무 잘해.
무대를 찢은 느낌.
인생 헛살았다.
우린 지금 뭐 했지?
진짜 남다르네, 완전.
와.
음색 봐.
Fireflies bend low. She takes me high. I can teach you how to sound low.
딱 YG 느낌이다, 완전.
아, 저 그루브가 너무 좋아.
난 저 특유의 저 느낌.
응.
제스처도 너무 자연스럽다.
응.
진짜 재능이 있다.
진짜.
다리 진짜 길다. 와, 연습생 때예요?
이미 데뷔했어.
와, 완성형이다.
저 이거 아까 말하려고 했어요. 지드래곤 뮤비 출연한 거.
17살 때.
제가 지드래곤 엄청 좋아하거든요. 빅뱅 엄청 좋아해서. 근데 그 새끼 뮤비. <laughs> 그 친구 뮤비 진짜, 저 때부터 노린 거 아닐까?
<laughs> 그 친구 왜? <laughs> 완전.
블랙핑크 나오고 나서, 어? 뭐지? 저때 제니 거기 나왔었는데 약간 이렇게 알게 됐어요.
약간 어? 어디서 많이 봤다 약간 이런 느낌.
알고 보니까.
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
와, 제니.
아.
17살인데 저렇게 연기를 잘해.
아.
진짜 예뻤다, 이때도. 제니 약간 지드래곤 여자 버전 같아.
인간 샤넬 둘이 만났다.
Blackpink in your area.
아, 솔로 완전
저 진짜 좋아해요. 잘해.
완전 여주 하이틴.
아, 진짜 예뻐. 저 어깨선, 제니 어깨선 진짜 완전. 아, 와.
너무 예뻐.
공주님.
진짜 공주.
가창력도 너무 좋고.
저 아우라가 너무 좋아, 나는.
와.
진짜 안 어울리는 색깔이 없다.
그니까. 모든 걸 다 소화해, 옷을. 와.
충격이야.
Troubles in your eyes this time I'm only looking.
한 영화 할 때 너무 멋있어.
씨, 어떻게 이런 사람을 안 좋아해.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하이틴 공주 같지?
응.
부잣집.
딱 사랑받고 자란 티 나는 부잣집 딸내미 느낌.
응.
와우.
나 여기 부분 너무 좋아.
아, 나도.
약간 저렇게 다 똑 비슷한 계열 옷을 입혔는데도 너무 튄다.
와.
오케이. 아,
어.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어, 이거 진짜 예뻐.
빨간, 와. 진짜 약간 매력상이잖아, 완전. 근데 매력도 있고 너무 예쁘고.
우리 언니였으면 좋겠다.
맨날 쫓아다닐 듯.
와.
진짜 독보적이다. 예쁜 아이돌 많지만 제니는 절대 흉내 못 낼 독보적인 분위기와 느낌이 있어.
와, 진짜 인정. 제니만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독보적인 분위기.
응.
이렇게 보니까 진짜 대단하긴 하다. 모든 의상을 소화하네. 우리 아까 저 얘기했잖아.
맞아.
진짜 철떡같이.
그냥 다.
Blackpink in your area.
어, 네.
코첼라.
코첼라 이거, 아, 레전드지.
이게 어떤 거냐면은 한 시간에 걸쳐서 13곡을 full live한 영상이에요.
와.
체력, 와.
Okay, you ready, Coachella? Blackpink in your area.
와, 목소리.
Blackpink in your area. Click clack bada bing bada boom.
와, 랩 너무 잘해.
바라보 굳이 애써 노력 안 해도 모든 남자들의 코피가 팡팡팡 팡팡 바라바라 팡팡팡. 그게 날 위한 축배를 짜짜짜.
Hands up, live with a bottle full of Henny. 네가 말로 만든 나야. 천사 같은 high 끝은 악마 같은
목소리 너무 짜릿해.
어,
이건 답이 없는 내 속도.
잘한다. 다 잘하는 것 같아.
어.
춤도 잘 춰, 노래도 잘해, 랩도 잘해.
그러니까 보컬도 랩도 다 잘해.
너무 힙해.
가녀린 몸에 쏙 가려진 볼륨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고지 보진 않지 눈치 블랙하면 핑크. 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리.
목소리가 너무 좋아.
진짜.
난 저렇게 무대 즐기는 게 너무 좋아. 아,
나 이분 너무 좋아. 목소리 너무 좋아.
보컬도 너무 좋아.
지금 이 시간을 멈춘 채
약간 너무 노래를 맛있게 부르지 않아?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응,
I could die in this moment. 모든 남자들이 날
이걸 다 라이브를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너무 잘한다.
언니.
되게 감미로운데 약간 탄탄해서 너무 좋아.
약간 기분 좋아지는 목소리.
라이브란 게 너무 대단하다.
그래도 stay, stay, stay with me. Used to be a girl, now I'm used to being a girl. I ain't got no time for the troubles in your eyes. Just time I'm only looking at.
어떻게 저런 체구에서 저렇게 힘이 나올 수 있지?
빛나고 싶어, everybody.
진짜 입이 안 다물어진다. 라이브 실력 미쳤다, 근데 진짜.
그니까.
보는 사람도 숨차는데 랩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진짜 호흡이 너무 길어요.
응,
실력, 외모 약간 다 갖춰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맞아. 그냥 연예인 하려고 태어난 사람.
진짜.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제니에 대해서 리액션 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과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